정현 화이팅! 밟아! 밟아!
애들 엄청 잘 타네.
많이들 연습했으니까요.
좋아 좋아 좋아. 오. 잡아 잡으면 안 돼요. 아씨 버릇이다.
괜찮아, 괜찮아.
천천히 천천히.
예. 쓱 굴려. 가면서 추, 추스려요. 예.
화이팅!
아, 신발이 괜찮네.
화이팅! 아하.
생각보다 저 신발 괜찮네.
나무에다 갖다 쳐, 핸들. 나무에다 핸들 갖다 쳐. 나무에다 대고, 저 앞에 나무 있잖아. 예. 아니지, 핸들 바짝 돌려. 힘있게. 누님 앞에서 피해줘, 경희 누님. 뒤에 따라갈 거야.
예, 페달 돌리지 말고 그냥 저 그냥 요와가 저
슬그머니 쓱. 반바퀴만. 화이팅! 오케이, 밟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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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!
뭘 밟아? 화이팅!
어이구.
어이구야. 처음부터 앉아 타도 되겠다.
밟아야 돼, 밟아야 돼. 굴러, 그냥 굴러 내려와. 예.
잘 타야죠.
희동이 화이팅! 오, 역시.
누나 화이팅!
화이팅! 신이 화이팅! 이야, 안정.
어, 형님 몸 많이 안 좋으신가 본데요?
음, 스르륵, 오케이. 화이팅! 야, <laughs> 어, 안정적이야.